불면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 1. 규칙적인 수면 패턴 유지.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생체 리듬이 안정되어 수면의 질이 향상된다. 2. 스마트폰, 컴퓨터, TV 등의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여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잠자기 최소 1시간 전에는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다. 3. 카페인은 체내에 12시간에서 24시간 동안 머무를 수 있으며 알코올은 수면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으므로 오후 이후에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다. 4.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수면을 촉진하지만 취침 직전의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하다. 5. 명상, 스트레칭, 따뜻한 목욕 등은 몸과 마음을 이완시켜 수면에 도움이 된다. 불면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 1. 대추는 심장 기능을 촉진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불안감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대추차로 섭취하는 걸 추천. 2. 상추에는 락투신 성분이 있어 진정 효과가 있으며 샐러리는 체내 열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된다. 3. 두릅은 칼슘이 풍부하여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 4. 양파의 알린 성분은 혈액순환을 돕고 정신을 안정시켜 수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5. 우유에는 칼슘과 트립토판이 풍부하여 마음을 안정시키고 수면을 유도한다. 따뜻하게 데워서 마시면 더욱 효과적. 6. 키위는 이노시톨과 엽산이 풍부하여 신경 전달 기능을 도와 숙면에 기여한다. 7. 연어에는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D가 풍부하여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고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하여 수면을 개선. 8. 아몬드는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근육 이완과 수면 유도에 도움이 된다. 9. 체리에는 멜라토닌이 함유되어 있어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수면을 유도한다. 10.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트립토판이 풍부하여 근육 이완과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 수면을 촉진. 수면을 방해할 수 있는 음식. 1. 고당분 음식은 혈당 변동을 일으켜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좋다. 2. 전분이 많은 감자, 쌀, 밀가루 등은 소화되며 당분으로 전환되어 수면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3. 카페인 함유 식품인 커피, 초콜릿, 에너지 드링크 등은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오후 이후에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다. 4. 알코올은 일시적으로 졸음을 유도할 수 있으나 수면의 질을 저하시켜 깊은 잠을 방해할 수 있다.